안녕하십니까. 병아 잘 잤어?
ยังไม่ได้ shower เลยอ่ะ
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켜가지고
แค่คิดว่าจะดูแล้วก็ปังทุกคนอ่ะ
미안하다, 카메라부터 들이대서.
โอ้ยยังไม่ได้ shower
뱀, 잘 잤어? 아침부터 아주 건방지게 그냥 과자 먹고 있는 거야? 어? <laughs> 이렇게 길쭉길쭉해졌냐, 키가 더 커가지고. 아, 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이제 무반 입주한 지 이제 슬슬 1년이 다 돼가는데, 여기 무반 AS 기간이 보증이 1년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이제 며칠 전에 잠깐 보니까 계단 사이사이에 이게 페인트가 뜬 건지 뭐 균열 난 것처럼 이렇게 다 떴더라고요. 모서리 쪽이. 여기 중간 계단 보면은 아예 이렇게 다 들떠버려가지고, 아, 이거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다 떨어졌어요. 여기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이런 게 지금 계단 사이마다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지금 아직 1년도 안 됐는데, 이게 보증기간이 1년밖에 안 되니까 이런 하자를 다 체크를 해서 제가 며칠 전에 좀 얘기해 놓은 상태여가지고 오늘 이 점검을 하러 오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이제 금이 다 갔네. 벽에도 금이 갔네요, 이렇게. 아니, 뭐 우본이 뭐 지진이 와서 그랬던 것도 아니고 저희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거든요, 우본 쪽은. 계단이랑 지금 여기 벽이랑 지금 금이 좀 많이 갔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보증기간 내에 빨리 이런 하자들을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이따가 사람이 직접 나와서 점검하기로 했습니다. 뭐야, 근데 여기 벽에도 있잖아. 여기 벽에도 이렇게 금이 가 있어.
อะไร
여기 봐봐. 벽에도 금가 있어, 이렇게.
อันนี้เหรอ
이거 뭐, 왜 그러냐.
ไม่สลับ ช้อนอันเนี่ย
지금 1년도 안 됐는데. 아, 이거 벌써부터 이러면은 나중에 한 2년, 3년 되면은 점점 더 이제 하자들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, 이거. 아.
ดู
그러니까 다 얘기해야지. 아, 근데 벽에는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?
다 있어요. แต่นั้นมัน black color 뭐 봤어요. 아니요. white 다 봤어요.
근데 페인트 이런 것도 AS 해주나? 그건 안 해줄 것 같기는 한데. 그건 하자가 아니니까.
무연จะ inside color change.
아, 안에 페인트 컬러 change 한다고?
무연 한 번씩 해요.
아, 그래.
Inside change 괜찮아요. Outside change 안 돼요.
밖에는 할 필요 없지. 여기 색깔을 바꾸고 싶다고.
원래 아웃 핑크, green, 핑크, blue.
핑크로 한다고?
Blue.
그냥 내비둬. 건드리지 마 그냥.
<laughs>
핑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집을 온통 핑크로 하면은 뭐야 이게.
이뻐요. 핑크 핑크라. Blue blue ได้ไหม blue 바다 똑같아요. Blue.
아직 잠이 덜 깼어 아주 그냥.
อุ้ยยังไม่ได้ทานยังไม่ได้ shower
원래 이렇게 natural하게 찍는 거야.
โอ้ยไม่ เอายังไม่ได้ shower เลย
어? 자다 일어나는데 샤워하고 full 메이크업이 돼 있으면은 그게 이상한 거지.
เอาก็ได้
어? 이렇게 natural하게 생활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시청자분들한테.
โอ้ยกูดู black color อยู่
<laughs> 야, 링링.
อะไร
야, 원숭이. 아주 일어나면은 그냥 맨날 아침부터 밥은 안 먹고 과자만 먹고 앉았고 이거. 너 이러면 세븐 안 가 이제. 맨날 카놈 카놈 유유 어?
ไม่ใช่ เดี๋ยวเอง
세븐 안 가 이제. 밥 먹어야지. 아침부터 맨날 과자 먹고 이제. 저녁에 사다 놓으면 아침에 과자가 하나도 없어 보면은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만큼 자랐습니다. 와, 엄청 크게 자랐죠. 손 한 마디 한 20cm 정도 큰 것 같아. 다른 것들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자란 것 같고, 얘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. 얘가 자리 배치를 잘못한 건가? 아, 그리고 전에 더러워진 거 페인트 한번 하려다가 제가 페인트 색깔이 다른 건지 이렇게 됐습니다.
อะไร
이거 더 지저분해졌어. 어떻게.
ว่านั่นแหละโมเทมาก
아니, 페인트가 이상한 거였어.
เขาก็บอกอยู่ color
방에는 뭐 이상한 거 없지 뭐.
여기 방ไม่มี
방은 다행히 뭐 균열 있거나 이런 건 아예 없는데.
여기ไม่มีสีพูด้าเยอะ
아, 부타 있어서 문제 없는 거라고?
ๆอ๋อไม่
아, 그놈의 부타 진짜.
여기 방พูด้า เยอะมากไม่มี
무슨 방에다가 지금 저렇게 부타 해놨다고 방에는 문제가 없는 거라고. 그럼 여기는 왜 그래? 집 밖에도 부타 있는데.
우리 여기 방.
근데 이 계단이, 그러니까 이 계단이 지금 심각해.
여기 방도 없어요. 있네, 있네.
이게 다 들떠가지고 보면은 다 이렇게 들떴어요. 구석구석이. 근데 벽에까지 금 간 거는 조금 이상하긴 하다.
야, 내 버리지. 야, 내 버리 내เคมันได้เบิด
아, 이게 자꾸 이렇게 문제가 나오면 어떡해. 예전에는 입주하자마자 벽에 물 새가지고 물난리로 난리였다가 지금.
오빠 100kg 아니요? 100kg를 못 아니요?
오빠 요새 지금 살 빠져가지고 걱정인데 지금 뭐 100kg라고? 100kg 한번 대봤으면 좋겠다. 아, 이거 균열 큰일이네 이거. 이거 어차피 대충 때울 것 같은데 또 하는 거 보면은 아, 마음에 안 드네요 이런 부분은 좀.
많아요, 여기 많이.
어? 그러니까 이게 좀 계단마다 지금 다 그런다니까.
여기 많이.
그 위에도 그래.
아, 여기 보연 한 번 캠 했어요, 나. 여기 한 번 전환했어요, 나. 여기 안 좋아요.
근데 얘기해도 뭔가 바로바로 안 하고 너무 너무 느려. 답답해. 얘기해도 다 말펜라이야?
못해요.
이런 거 빨리빨리 해야 돼. 우리 지금 1년 되기 전에. 나중에 1년 지나면은 보증기간 끝났다고 안 돼요 이러면 어떡해.
달아.
소리가 다르다고?
맞아요, 달아요.
아니 뭐 수박 골라? 아 뭐 두들리면 아냐고. 뭐 수박 고르냐고 지금.
메시아가 달아요, 지징. 나.
아 공구리가 좀 덜 찼어?
오빠 안 들려요? 봐봐요.
음.
오빠 봐봐.
알아 알아.
마셔.
무슨 얘긴지 알아. 무슨 얘긴지 알아.
네.
알았어 알아.
인사이 메디.
아내가 비었다는 거잖아 조금. 수박 고르듯이. 너무 심하기는 해. 진짜 이게 뭐야 이게.
주주가.
다 뜯어가지고 누가 보면 지진 난 줄 알아 보네 진짜로. 이게 뭐야 계단마다 지금 전부 다 이게. 아 스트레스 진짜.
뭐 스트레스.
이거 뭐 보증기간 있으니까 이거 다 무료 무상 수리되는 부분이겠죠.
เห็นไหมเนี่ย 여기요.
그러니까 여기도 다 그러잖아. 갑자기 하고서 돈 달라고 그러면은 싸워야지 이제. 돈 달라고 그러면 안 돼 이거. 무상으로 해줘야지.
예측을อยาก fighting มวยไทยบุยนเหรอ
어, 보영이 무에타이.
บุยนจะมวยไทย fighting อยู่
뭐야, 지금 시간 한참 지났는데 왜 안 와?
나 전화했어요.
뭐래?
แป๊บหนึ่งแป๊บหนึ่งสลาบอกว่าแป๊บหนึ่ง
지금 약속한 시간보다 한 시간이 지났는데?
ก็เมื่อกี้โทรแล้วเขาบอกว่าแป๊บหนึ่งแป๊บหนึ่ง อืม
그냥 기다리래? 아, 언제까지 기다려? 우리 지금 일보러 나가야 되는데.
รู้ชลาบอกว่าแป๊บหนึ่งไง
그 와중에 또 마스크팩은 하고 있네.
แบมจะไปอีไปอีโรเคนะ
아우, 진짜. 근데 왜 맨날 마스크팩 혼자 하냐, 뭐야?
오빠 바빠요.
오빠 뭘 바빠? 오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.
오빠 왜 얘기해? 하고 싶어 그 얘기 없어요.
와, 무슨 말만 하면은 치사하게 혼자 하냐 그러면 오빠는 바빠서 그렇다고.
뱀 일어났어.
일로 와, 뱀.
แล้วก็ 혼자 혼자.
너도 마스크팩 했어, 안 했어? 너도 한 거 같은데 얼굴이 지금 반짝반짝한 게.
เอาชาวเวอร์ ทำไม เอา iPad คาชี อากาเจเบิ่งหน่อย ชาวเวอร์แต่ว่า iPad คาชี
어? 장모님은 <laughs> 일광욕 중. 지금 밖에 날씨가 엄청 덥거든요. 한 40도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장모님 지금 사우나 하시고 계셔. <laughs> 네, 럼마. <laughs> 네. 더워요 지금.
แอร์คอนรู้ไหม
이게 뭐야?
แอร์คอนอ่ะ โอ้ โหชมพาสโซด้วย 3,500อ่ะ
전기세야? 얼마 나왔어? 이야, 역대급이다. 덥긴 더운가 봐요. 3,566바트 나왔네. 이러면 얼마? 한 15만원, 16만원 돈 되는 거네. 와, 덥긴 덥다. 아, 근데 진짜 덥긴 너무 더워.
แต่ว่ามีเทก็24 24 ก็24 ทูโล
그치. 왜냐면 또 장모님이랑 뱀도 왔으니까. 저희가 집안에 에어컨 두 대는 거의 24시간 맨날 돌아가기 때문에 두 배로 나올 수밖에 없지.
ชม ชม 봐봐요. อันนี้ใช่ไหมแป๊บนึง
어? 관계자 온 거 같은데, 보영아? 주소지 사진부터 찍으시네. 오신 거 같은데. 맞지? 오신 거지? 사디캅. 그거 다 꼼꼼하게 다 보여드려, 보영. 그리고 저 벽에도 이렇게 간 것도 보여주고. 사진 찍으시고 메모하시고 이렇게 체크하시는 것 같아요. 무반 단지 수리 관리하시는 분인가 봐요.
여기도 벽 이게 금 갔어.
어디요?
여기 밑에.
아니다.
여기 옆 밑에.
ครับจะเพิ่งเก็บไปหมดทำเก็บทั้งหมด ทั้งหมดเลย
ทาให้เสร็จ เป็น แค่บันไดนะไอ้ห้อยซิลิโคน
다 얘기해야 돼.
ทั้งหมดเลยครับเก็บให้ทั้งหมด นี่ครับ
เก็บสีให้ทั้งหมดเลย เห็นยังไม่รู้ของเลย
저 오셨을 때 꼼꼼하게 다 말씀드려야지. 어디 갔어? 여기는 괜찮아?
ส่วนมากของรถสิบ่ค่อยมีปัญหา
오신 김에 다 꼼꼼히 보셔야 돼.
โอเค
อันนั้นทางทำให้บ่ได้บ่อ้ายแล้วเอาสีมาปาดกันเห็นบ่ ยาให้ได้เด้อ
아, 저 페인트.
อ๋อ เก็บได้
โอเค โอเคโอเค
아, 또 페인트 발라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렸더니 하는 김에 저기 잘못 칠한 거 있잖아요, 제가 그것도 같이 칠해 주시겠다고. 근데 페인트보다 지금 이 계단에 있는 균열이 더 문제긴 하죠.
เดี๋ยวเพิ่งเก็บสีให้
จ้ะแต่ว่าของน้ำนั่นหนูล้างเดี๋ยวเสาร์หนูบ่ได้ถ่ายรูปให้เบิ่ง
다른 데는 뭐 크게 문제 있는 건 없지.
นี่มัน เป็นจังซี่อ้ายไว้เหรอ
มันเป็นเกียร์
다른 데는 뭐 다행히 뭐 큰 문제는 없어서 지금 이 계단 균열이 지금 제일 큰 것 같아요.
หลอดประมาณ60บาท ถอดตัวอย่างบ่ ถอดได้
ถอดได้บ่ อันนี้ซา อันนี้จะโอปาซา진짜 이거 클레임 안 돼요.
저 매팅 왜? 아, 저건 안 되지. 소모품은 우리가 알아서 바꿔야지. 그거는 우리가 사서 바꿔야지.
มื้ออันเพิ่นสิมาเฮ็ดให้มื้อใดนะเดี๋ยวสิมื้อนี้สิเอาไปยัง
아, 맞아. 옛날에 여기 홍수 나가지고 한 거. 요것도 좀 페인트 좀 해달라고 얘기했었거든요. 그리고 옛날에 보영아 저 하수구 비 많이 와서 여기 물 많이 왔었잖아. 그것도 다 얘기는 해야 돼.
네, 얘기해.
왜냐면 이제 보증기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
오늘 인전 맞지만
어필은 다 해야 돼.
컬러라 다 체인지. 다.
다행히 전체적으로 페인트 한 번씩 다 해주신다네요. 그래도 마지막 보증기간이라. 그 뒤에 문제 생기면 이제 저희 사비로 해야 되니까 할 때 확실하게 얘기해야죠. 사소한 거라도. 꼼꼼히 다 체크하고 사진 찍어주시고 메모하고 계시네요 지금. 야, 모서리에도 지금 페인트가 다 갈라졌네. 페인트가 갈라진 건지 뭔지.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한 번씩 다 다시 발라준다고 하네요. 뭘 웃어 임마.
네.
<laughs> 아, 페인트가 그냥 후두둑 그냥 떨어져 버리네. 이게 뭐야 이게. 다 떴어요 지금 이런 데가. 후두둑 떨어지고 페인트가.
อ้ายเราเคลมอันนี้ให้นะ
좀 제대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좀 할 때.
อ้ายเราเคลมอย่างนี้เอาให้
하는 김에 이 줄눈도 한번 얘기해보자. 아, 이거 맨날 너무 신경 쓰였는데 이것도 한번 얘기 한번 해보자.
안 돼, 몰라요.
아, 얘기는 할 거는 다 해야지. 또 마지막인데.
ยาเนี่ยจะสีมันเคลมบ่ได้เลยได้บ่ หนูอยากหัวมันเป็นหยัง
표정이 안 좋아. <laughs> 뭐 이렇게 요구사항이 많아? 약간 이런 표정이. 근데 얘기할 때 해야죠, 이거. 아, 이거 은근히 되게 스트레스예요. 막 이런 작은 문제들이 자꾸 나오면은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
ลูกค้าบ่ได้เลี้ยงแมว
잘하고 있어, 마누라.
บ่จ้ะ อัน ที่แรก มันดังกว่านี้ได้แต่ว่าอันนี้ไปซื้ออันแนวมาเมจิเป็นเท 이거 안 좋아요.
되든 안 되든 일단 얘기는 해보고 봐야지. 화장실에도 뭐 있어? 아,
뭐연 매인 파 나가 아.
물 떨어져? 거기도 뭐 교체하든지 뭐 실리콘 바르든지 해야지. 그리고 이런 거 다 얘기해야 돼, 이제 마지막이라서.
네.
그러니까 체크 다 해주시고 이제 가십니다. 뭐 AS 해주시는 거는 다시 날 잡고, 예, 이제 연락 주시겠죠. 근데 진짜 하나하나 사소한 거라도 일단 다 얘기해야 돼. 뭐 되든 안 되든 간에 어차피 이때 아니면 또 얘기할 데가 없어가지고 오셨을 때 얘기 한 번에 다 해야죠.
맞아요. 사람 얘기했어요. 만약에 왔어요 또 있어가 얘기한 거야.
다 얘기해야 돼.
칼리어 다.
이상한 거 있으면은 작은 거라도 다 얘기해야 돼.